CBS 논평입니다. 오늘은 국정교과서 파동과 한국교회를 주제로 권영률 기자가 전합니다.
국정교과서 파동이 우리 사회를 휩쓸고 있습니다. 논란 끝에 역사교과서를 국정화하겠다는 고시가 이루어졌지만 거센 반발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교계도 찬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교회연합, 미래목회포럼 등에서는 교과서 국정화 찬성 입장을 밝힌 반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예장통합총회, 좋은교사운동 등에서는 반대와 우려의 뜻을 밝혔습니다. 교계라고 사회 문제에 대한 입장이 통일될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다양한 의견이 표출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대내적 입장을 천명하는 과정은 세상과는 좀 달라야 합니다. 우선 정확한 사실 확인이 필요합니다. 지금 역사교과서 국정화 추진 과정에서는 사실 왜곡 논란이 뜨겁습니다. 역사학자 구십 퍼센트가 좌편향이라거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학교에서 편향된 교과서를 가르치고 있다는 주장은 그런 주장 자체가 편향된 것이라는 논란이 거센 상황입니다. 또 좌편향 사례로 지목된 교과서 내용도 전후 맥락을 무시한 왜곡이란 반발이 큽니다. 교회가 입장을 밝히려면 먼저 이런 문제에 대해 분명한 사실 확인부터 해야 합니다. 좌편향은 좌시할 수 없다는 막연한 심정만으로 입장을 발표해서는 교회가 세상을 이끌어갈 수 없습니다. 또 하나, 국사교과서에 기독교 관련 내용이 너무 적기 때문에 국정화를 지지한다는 주장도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크리스천이라면 누구라도 기독교에 대한 서술이 보다 적극적이길 바라는 마음은 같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정교과서를 통해 이를 실현시킨다는 입장이 올바른 선택일까요? 원로 역사학자이자 복음주의자인 이만열 장로는 먼저 기독교의 한국사회 기여 내용에 대한 학술적 연구를 축적해야 이를 바탕으로 교과서에 반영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아무리 절실해도 객관적 연구 성과 없이 주장만 하는 것은 바늘허리에 실을 묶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사회 문제에 적극적으로 입장을 밝히는 것은 바람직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과 내용은 진실에 입각한 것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특정 정치 세력에 맹목적으로 동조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 사회의 과잉 이념 갈등에 편승해서도 안 됩니다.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사회 통합을 이끄는 한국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